오케이, 잡았다.
야이씨, 이러면 나 영상 어떻게 쓰라고 잡았냐? <laughs> 어, 난 못 잡을 줄 알았지. 안녕하세요, 알랑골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네 바람의 왕좌입니다. 여기는 네임드도 별로 없고 금방 끝난다고 하니까 후다닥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울둠맵의 일곱 시 정도에 있습니다. 첫 번째 보스전은 바람의 비밀 의회입니다. 안샬, 로아시, 네지르 총 세 마리의 네임드를 상대해야 되는데 맵의 외곽에 삼각편대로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우선 공통사항으로 전투를 하는 동안 각 네임드들의 단상에 항상 한 명 이상의 공대원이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아무도 없을 경우 각 네임드들이 모든 공대원에게 영향을 미치는 광역 특수기술을 씁니다. 그리고 하나의 네임드가 쓰러진 이후 일 분 안에 전부 처리해야 되는 타임 어택 요소도 있습니다. 재밌겠죠? 얜 왜 이러고 있는 거지? 먼저 안샬부터 시작합니다. 목표는 안샬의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까지 깎는 겁니다. 지금 깔린 녹색 바닥은 안샬의 기분 좋은 산들바람이라는 스킬인데 몹이 바닥 위에 있으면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무빙을 해야겠죠? 양륙은 굶주린 동굴손이라는 쫄을 다섯 마리 소환하는 스킬입니다. 쫄들은 독성 포자라는 중첩되는 디버프를 뿌리기 때문에 근딜은 빠지라고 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탱이 쫄들의 어그를 획득하면 원딜 분들이 광을 쳐주시면 됩니다. 전투를 하는 동안 네임드의 기력이 점점 차고 있습니다. 생명력을 이십 퍼센트까지 깎지 못했는데 기력이 먼저 팔십이 되면 네지르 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기력이 구십이 되면 네임드들의 단상을 이어주는 바람길이 끊기고 각 네임드들은 자신의 고유 스킬을 사용합니다. 다수의 인원이 네지르 쪽으로 넘어온 이유는 네지르의 특수기술인 진눈깨비 폭풍을 나눠 맞기 위해서입니다. 진눈깨비 폭풍이 시전되는 동안에는 공대원들이 다 함께 모여서 힐러분들이 광역힐을 하기 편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너는 혼자 뭐하니? 오일했잖아. 안샬의 피가 거의 이십 퍼센트가 됐었기 때문에 저희는 쭉 네지르를 밀기로 했습니다. 네지르의 기본 스킬들은 다 눈에 보이기 때문에 보고 그냥 피하시면 됩니다. 바닥 안 밟으면 되겠죠?
그 기사님들 다 넘어와요. 감자님 저희 넘어가요. 교대해요, 교대.
네지르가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바람한기라는 스킬이 냉기 피해가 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디버프가 중첩되기 때문에 탱들의 교대 사인이 떨어졌습니다. 저도 디버프가 꽤 쌓였네요. 근데 딜러들 다 어디 갔냐?
어우, 진눈깨비 <laughs> 너무 아픈데? 이거 같이 맞아야 되는데.
아, 늦었네.
알, 알랑님 어디?
난 네지르한테 있는데?
어, 아, 이거를 제 말을 이해를 다 못하셨네.
기사들만 넘어오라며.
어, 기사들만. 여기 지금 법사님들 왜 넘어왔어? 여기 오라고 안 했잖아.
근데 뭐 첫 투인데 이 정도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다음 try엔 잡겠구만요.
알라님 죽었네. 일단 그냥 갈게요. 그 법사님, 싱싱님이, 싱싱님이 로아씨, 그러니까 바니님 있는데 저 끝에까지 넘어가줘요. 소주님 네임드 딜해요.
싱싱님 여기 말고 저기 한 칸 더.
어, 제일 끝에, 제일 끝에. 아까 바니님 자리 정해준 자리 있잖아요.
네, 글로 가면 돼요. 뒤돌아, 뒤돌아. Go go go. 근데 이거 나 없이 잡는 거 아니지? 로아시가 쓰러졌습니다. 이제 타임 어택 시작입니다.
넘어와서 내시, 내지르 잡아, 내지르. 어, 안샬 잡아, 안샬. 내, 이까지 쭉쭉 와요, 쭉쭉. 예, 일본이라 괜찮아요. 총, 다, 다 오면 잡을 수 있어요. 네임드만 잡아요. 쫄 무시해요.
어, 이거 잡는 분위기인데?
어, 큰일 났다. 극딜 해봐요, 극딜. 오케이, 잡았다.
야이씨, 이러면 나 영상 어떻게 쓰라고 잡았냐?
<laughs>
<laughs> 어, 난 못 잡을 줄 알았지. 짠! 죽어서 못 담은 로아시 쪽 영상은 다른 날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로아시 쪽에는 기본적으로 뇌우라는 회오리바람 세 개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당연히 피해야겠죠. 이 광풍강타는 전방으로 바람 장풍을 일정 시간 동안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시전하는데 맞으면 넉백까지 당합니다. 한번 맞아볼까요? 이렇게 넉백을 당... 어? 아, 씨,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로아시를 상대할 때는 가까이 붙어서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로아시가 기력이 구십 퍼센트 됐을 때 쓰는 특수 기술은 싹쓸바람인데 공중부양을 시켰다 떨어뜨려 낙댐을 유발합니다. 끝! 두 번째 전투이자 막냄 아라키르입니다. 이렇게 두 번의 전투만 치르면 되기 때문에 네바람은 정말 금방 끝납니다. 우선 일 페이지 때는 공대 전체가 아라키르 주위로 넓게 상계한 다음 네임드에게 최대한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전투를 시작합니다. 넓게 상계한 이유는 이 벼락이라는 스킬을 적은 인원이 막기 위해서이고, 네임드에게 붙은 이유는 이 넉백을 시키는 바람 폭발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정쩡한 위치에서 맞으면 장외로 떨어지고 전투에서 이탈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돌풍 전선이라는 회오리 바람이 오는데 맞으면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어마어마한 딜 heal loss가 발생합니다. 잘 보시면 한 군데 빈 공간이 있으니 아이씨, 또 걸렸어. 잘 보고 그쪽으로 피하시면 됩니다. 또한 냉기 바닥도 깔리는데요. 우선순위가 제일 낮지만 최대한 안 밟는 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네임드의 피가 팔십 퍼센트가 되면 이 phase 시작입니다. 이 phase에선 벼락과 바람 폭발을 사용하지 않는 대신 산성비라는 중첩되는 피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폭풍돌이라는 쫄이 소환되는데 잡으면 역순환이라는 디버프가 네임드에게 생깁니다. 십 인에선 보통 오중첩을 시키고 블러드를 켜서 이 phase를 최대한 빨리 넘어가는 공략을 사용합니다. 돌풍전선은 계속 오니까 잘 피해 주셔야 됩니다. 네임드의 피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면 삼 phase 시작입니다. 삼 phase 때는 바닥이 없어지면서 전부 공중부양 상태가 되는데요. 우선 스페이스바를 눌러 가장 꼭대기까지 올라간 다음 기준으로 지정된 대상과 한 점처럼 뭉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뭉칠 때 높이까지 신경 써서 맞춰주셔야 됩니다. 삼 phase 때는 이 번개 구름이 생성되는데 랜덤 대상의 고도에 맞춰 생성되기 때문에 모여 있어야 피하기가 수월합니다. 공대장님의 사인에 맞춰 앉기 키를 눌러 조금씩 아래로 내려오면서 계속 딜, 힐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벼락막대 대상자는 공대 진영에서 살짝 빠졌다가 디버프가 사라지면 다시 복귀해 주시면 되고, 여전히 넉백시키는 바람 폭발도 사용하는데 넉백 당하면 앞에서와 똑같이 네임드 쪽으로 붙어주시면 됩니다. 삼 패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끝입니다. 이제 사이좋게 템들을 나눠 가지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바람의 왕좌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항료만 남았군요. 아우, 또 언제 영상 만드냐.